안녕하세요. 뿌뻰맘 명선입니다. 오늘 덕분에 챌린지에 도전해 보려고 해요. 지인들이 목포에서 저 먼 섬 보길도에서 또 가까운 서울에서 사진들을 하나씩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함께 마음을 모아서 이번 코로나19 사태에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고 아낌없이 헌신한 의료진 여러분에게 감사의 마음을 듬뿍 담아서 챌린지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1, 2, 1, 2, 3, 4. 덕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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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료진 덕분에 대한민국이 살았네. 감사해요 의료진 여러분. 고마워요 의료진 여러분. 덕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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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료진 덕분에 대한민국이 해피엔드. 존경해요 의료진 여러분. 감사해요 의료진 여러분. 덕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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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료진 여러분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